검찰에서 지금 추경에 편성된 40억 특활비를 한 푼이라도 사용을 하면 그것은 국고손실죄에 해당합니다.
한 푼도 사용하지 않고 그런 계획이 없습니다.
검찰에 대해서 그렇게 지휘해 주시기 바랍니다.
네. 네, 지금 저희 뭐 올해 안에 절대 사용하지 않는.
네, 올해 안에 후속 입법이 완료가 돼야 그 40억 특활비는 검찰에서 뭐 사용할 수 있는 것 같은데 어쨌든 그 40억 특활비의 한 푼이라도 검찰이 쓰면 그것은 국고손실죄에 해당합니다.
네. 예, 뭐 지금까지도 한 푼도 안 썼고요. 뭐 그런 계획도 없습니다.
예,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. 그리고 올해 특활비 72억을 편성을 하셨는데요.
네네.
일단은 이게 2021년에 그 검찰의 그 6개 범죄, 직접 수사할 수 있는 6개 범죄 일대에 그 당시에 84억이었습니다. 그런데 그 후에 검찰 수사권 축소 입법으로 2개 범죄로 줄어들었는데 불구하고 계속 이 84억이 그 줄어들지가 않고요. 그래서 사실상 그에 따라서 계산을 해보면 지금 현재 84억 중에서 2개 범죄로 줄어들었기 때문에 이것은 28억이 맞습니다. 3분의 1이니까요. 28억이 맞고 그 28억 중에서도 지금 올해에 공소청이 10월 2일 날 출범하기 때문에 9월 달까지 사용할 수 있는 뭐 특활비는 21억이 맞는 것 같습니다. 특활비 다시 산정해가지고 정리를 해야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증빙 자료를 제가 지금 확인했더니 검찰에서 제대로 된 증빙 자료 안 내고 작년에 냈던 거랑 똑같은 자료를 내고 있어요. 작년에는 그래서 모두 삭감했습니다. 다시 검찰에 증빙 자료 제대로 내고 이 특활비 어떻게 사용할 것인지 21억 원의 기준으로 하시기 바랍니다.